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기대하던 명절 연휴 첫날입니다. 자, 그러면 명절 준비 잘 하고 계시죠? 명절 준비하시면서 잠깐씩 예쁜 옷 소개시켜 드릴게요. 한번 구경해 보세요. 첫 번째 상품은 점프슈트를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블랙 니트 점프슈트예요. 주머니도 있고요. 점프슈트에 기장은 136이에요. 전체 재었을 때 136이고요. 이 사이즈는 66 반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 앞에 단추를 조절할 수 있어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요런 식이고 요렇게 니트가 보이시죠? 블랙 니트로 돼 있고 지금부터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점프슈트입니다. 여기 고정시킨 단추 있고요. 네, 허리 조여지는 거 있고 주머니 있고, 제가 보기에 이 점프슈트 되게 편안하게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원단도 되게 고급집니다. 고급집니다. 되게 좋아요. 기장은 기장은 136, 허리부터 쟀을 때는 98이에요. 66 반까지 입을 수 있어요. 5, 66, 66 반까지 가능합니다. 되게 고급지고 이렇게 허리는 이런 식으로 됐어요. 앞에 조여지는 이렇게 끈, 이렇게 끈 있고요. 네. 기장도 어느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입었을 때 이렇게 점프슈트가 잘 안 맞는 것도 많이 있는데 요거는 무난하고 좋은 점프슈트인 것 같아요. 가격은 35,000원입니다. 2번 상품 보여드릴게요. 2번은 이거 크로시에 원피스예요. 조끼로 입을 수 있는 거예요. 이 검은색 원피스 위에다가 제가 이 크로시를 하나 덧입혀 놨어요. 이 크로시가 손뜨개인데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손뜨개, 그린하고 보라랑 아이보리. 사이즈는 5566 사이즈요. 가반은 46, 기장은 86이에요. 가반 46에 기장 86. 이렇게 원피스 위에다가 한번 덧입혀 놨어요. 이게 원피스가 있고 이거는 청바지 위에 입어도 괜찮고요. 이렇게 덧입, 멋쟁이들은 주로 이렇게 겹쳐서 입는 거를 좋아하고 겹쳐 입을 때 되게 더 멋스러워. 뒤는 이렇게 돼 있어요. 겹쳐 입는 용으로 입을 수 있는 크로시에입니다. 이 크로시에는 가격이 25,000원입니다. 이거 손뜨개 되게 좋아요. 3번 상품 보여드릴게요. 3번 상품은 요즘에 여기 짧은 거, 이렇게 짧은 크롭이 유행이에요. 이 보라색 색깔 이렇게 요런 보라 니트인데 짧아서 크롭 보라 니트인데 요거는 5566 사이즈, 가반이 44, 기장이 45예요. 가격은 17,000원. 요거는 코디해서 입을 때 이렇게 청바지 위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청바지 위에 이렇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스커트 위에 입어도 괜찮고 이렇게 청바지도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감인 것 같아요. 보라색 크롭 니트는 17,000원입니다. 그리고 4번 보여드릴게요. 4번 상품은 스커트를 보여드리려고요. 롱 스커트예요. 니트 스커트고 롱 니트예요. 베이지 컬러. 요 베이지 컬러 스커트는 요런 식으로 돼 있어서 원단 너무 좋아요. 원단 완전히 퀄리티 완전 좋고 끝에 이렇게 돼 있어요. 베이지로. 원단 너무 좋고 만졌을 때 감촉 정말 보들보들 좋아요. 롱 니트 스커트는 기장이 84예요. 기장이 84고 가격은 20,000원. 요건 입을 때 요렇게 해서 베이지랑 같이 베이지 컬러 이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이 롱 니트 스커트 요거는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 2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5번 상품. 5번 상품은 바지를 갖고 나왔어요. 5번은 화이트 골덴이 약간 골덴 바지인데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주머니 있고 허리 전체 고무밴딩이에요. 이거는 77도 가능해요. 기장은 91이고 6677 사이즈, 6677 사이즈고 앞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골덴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렇게 끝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 골덴 와이드 팬츠는 가격이 20,000원입니다.
그리고 블라우스, 봄에 입을 수 있는 소매는 블라우스로 돼 있고 몸판은 얇은 니트로 돼 있는데 이렇게 베이지하고 블랙 갖고 나왔거든요. 옆에 지퍼 포인트가 돼 있어요. 옆에 이렇게 지퍼로 돼 있어가지고 지퍼 이렇게 잠글 수도 있고 열 수도 있고, 소매는 블라우스 너무 예뻐요. 벌룬 소매고 너무 예뻐요. 이렇게 돼 있어요. 소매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블랙은 이렇게. 여기 옆에 지퍼를 열은 거고, 요거 옆에 지퍼를 닫은 거고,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거고, 소매는 벌룬 소매가 너무 예쁘죠. 이렇게 돼 있고, 가반은 53이고 기장이 57이에요. 이 너무 예뻐요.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 봄 블라우스입니다. 이건 가격이 22,000원이에요. 베이지하고 블랙이 있어요. 22,000원이고, 그 다음에 7번. 7번은 이거 88 사이즈예요. 떡볶이 단추 패딩이에요. 이거는 좀 커요. 커서 가반이 60, 가슴 단면이 60이 나오면 가슴 둘레가 120이란 얘긴데, 이거 88 사이즈. 60이고 기장은 78. 여기 이렇게 주머니 있고요. 88 사이즈. 요거는 38,000원입니다. 요렇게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가벼워요. 아주 가볍고 단추도 예뻐요. 단추 예쁘고 가볍고 이렇게 주머니랑 돼 있어요. 7번 상품 떡볶이 패딩 7번 상품이었고, 8번 보여드릴게요. 8번은 여기 놔둔 그레이 원피스예요. 그레이 원피스에 제가 스카프를 하나 둘러놨는데, 그레이 원피스는 가반이 50, 기장은 109예요. 허리에 이렇게 조일 수 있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허리 이렇게 조일 수 있는 끈이 있어요. 끈이 있고 밑에 이렇게, 밑에 스커트는 주름 스커트고 니트예요. 니트고 이 위에는 그냥 목 부분은 그냥 요렇게 그냥 티처럼 돼 있어요. 원단 굉장히 좋고 고급스럽고 이 스커트도 되게 좋아요. 부드럽고 착용감도 되게 좋아요. 이 그레이 원피스는 가격은 25,000원입니다. 5에서 66 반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25,000원입니다. 그리고 9번 상품, 9번 상품은 잠옷을 가지고 나왔어요. 66 사이즈, M 사이즈 잠옷이에요. 요즘에 이제 입으면 되는 거 여기 써 있어요. M 사이즈라고 써 있고 66 사이즈 잠옷이고 상의는 가바는 52, 기장은 위에 상의 63, 또 요 바지는 기장이 99예요. 바지 기장 99고 바지 허리 고무줄 요렇게 예쁜 소녀 그림 캐릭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거는 세트로 가격이 23,000원입니다. 잠옷. 그리고 10번 상품 청자켓인데 비카라예요. 카라가 요새 카라 큰 거 유행이고 카라 큰 거 입으면은 좀 더 영해 보이는 것 같아요. 어려 보이고. 가바는 47, 기장은 50. 이렇게 청자켓에다가 모자를 하나 이렇게 내놓으면은 더 멋진 것 같더라고요. 비카라 청자켓 66 사이즈 가격은 39,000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거 이 조끼는 퀄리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조끼가 요런 식으로 끝에 라인도 너무 예쁘게 고급지게 처리돼 있어요. 조끼는 가방이 46, 기장이 60, 가격은 29,000원이에요. 근데 저한테는 좀 작아요. 566 사이즈. 저는 단추가 안 잠겨요. 요 조끼는 너무 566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주머니도 있고 너무 괜찮고 또 하나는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입고 있는 이 니트는 핑크 니트인데 가바는 53, 기장은 62예요. 소매도 이렇게 예쁘게 돼 있어요. 색상도 핑크 너무 예쁜 색상으로 돼 있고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목도 딱 반목으로 딱 괜찮고 입었을 때 착용감도 너무 좋고 이 77 사이즈예요. 이 핑크 니트는 16,000원입니다. 가격이.
자, 오늘 명절 연휴 준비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